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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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안녕하세요, 캔디 사람이에요. 내가 제가 <clears throat> 음, 제가 네, 맞아요. 그 제가 일이 있어서 아침에 못했는데요. 어, 이 편을 찍게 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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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간발의 차이로 하트를 먹었다. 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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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으악, 으, 으, 으악. 아, 갑벨님 역시 갑벨. 어, 앞이 안 보여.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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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도발 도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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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도발. 으, 뚜, 뚜, 뚜. 도발 중. 슥슥슥슥슥슥. 이야, 파. 오케이, 먹었다. 역시 피부 타임이 꿀! 꿀맛. 슛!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음, 빡! 헤, 역시. 음, 오케이! 또 피부 타임. 와우! 운수 대박. 음, 최고 기록 달성은 달성 되겠구먼. 여러분들, 어, 피부, 네, 최고 기록 달성할 것 같지 않나요? 만약에 달성할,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면 좋아요. 그, 구독! 아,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응? 여러분들, 그건 여러분들이 저에게 베푸는 사랑이랍니다. 그걸로도 저는 충분해요. 오케이! 오케이! 최고 기록 달성! 어, 포탄 피하기 너무 힘들다. 아이! 여러분들, 집중을 해야 돼서 말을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방송이네! 하, 음.
아니죠. 오늘은 하이라이트 잠들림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잠들림으로 최고 기록을 깰 수 있을까? 아, 음, 라는 주제입니다. 음, 깰 수 있을 가능성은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구구구 영, 영 점 영영영영영영 구십구 퍼센트인데요. 과연 제 계산이 맞을지. 음. 초초 언니처럼 음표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음표가 많은, 음표가 나를 지켜주는 것도 아니고, 각별님처럼 픽업타임이 자주 생기지도 않고, 수연이처럼 빠르지도 않는데, 이게 쿨타임이 지나면 폭발해서, 근데 폭발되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게 단점이에요. 어? 움직일 수 있나? 테스트 해봐야지. 냠! 테스트하기 전에 피버타임! 냠냠냠. 어, 어. 실수, 실수해버렸어. 응, 응. 어, 잘하면, 잘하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가능성이, 음, 좀 보이는데요? 어! 음, 역시 제로야. 가능성 제로. 음, 우리 엄마의 비웃음 소리가 정말 잘 들리네요. 아, 맞다. 말을 안 했지? 말을 왜 안 하고 있었지? 아, 음, 음. 음, 음. 이거 방송인데. 아, 아, 힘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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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싸기, 아예 똥싸기인 게 아니라 피하기 힘들다. 으, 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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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깰 확률 영 점 영영영영구 퍼센트인데? 음. 뭐 그래도 저는 잠들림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가 바로 잠들이거든요. 네. 센 주먹이 저랑 아주 비슷해요. 저도 주먹 좀 세거든요. 음, 잘한 것, 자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clears throat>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오늘 안에 깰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아니, 그거보다 만점 갈 수 있을지가 더 걱정이에요. 만점조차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아, 걱정되네. 어떡하면 좋지? 아, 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다다다다, 다다다라다. 어우, 정말 시계 소리. 오, 오, 열받아! 에이! 어, 각발이 됐네? <laughs> 음. 여러분들, 그건 절대 제 본성이 아닙니다. 음, 음. 음, 음. 계속해봅시다. 계속해봅시다. 허이, 피부타임! 네, 그리고 저는 오늘 첫 번째로 자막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계속 자막을 쓸 거예요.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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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으악! 아, 여러분들 멘탈이 날려서 안 되겠네요. 아, 연속 세 번 실패라니. 아, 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는 꼭, 아, 미션 삼 연속 실패. 언제 제가 미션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부탁합니다. 그럼 이만.